안녕하십니까. 하나이비인후과병원 이비인후과 전문의 추호석입니다. 일반적으로 소음성 난청이나 노인성 난청 같은 감각신경성 난청은 여러 해에 걸쳐 천천히 진행됩니다. 그런데 돌발성 난청은 말 그대로 어떤 전조 증상 없이 몇 시간 혹은 이, 삼 일 이내에 갑자기 소리가 잘 안 들리게 될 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돌발성 난청은 일반적으로 조기에 발견하여 적절한 치료를 할수록 치료가 잘 되고, 치료 시작이 늦어질수록 회복될 가능성이 크게 떨어집니다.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는 것이 청력 회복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빠른 진단이 중요하겠습니다. 돌발성 난청이 의심되는 증상이 보이신다면 빠른 시일 내에 이비인후과에 내원하셔서 검사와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돌발성 난청은 갑자기 소리가 잘 들리지 않고 이러한 증상이 수시간에서 이, 삼 일 이상 지속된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귀가 먹먹한 듯한 느낌의 이충만감과 이명, 현기증 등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한쪽 귀에서 발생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돌발성 난청 진단은 먼저 환자로부터 증상을 자세히 듣고 중이염 등을 배제하기 위해서 내시경 등을 이용해 고막 상태를 확인한 뒤에 청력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특히 청력검사 중 순음 청력검사를 통해 세 개 이상의 연속된 주파수에서 삼십 데시벨 이상의 감각신경성 청력 손실이 삼 일 내에 발생한 경우라면 돌발성 난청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돌발성 난청의 원인은 정확히 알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현재는 바이러스 감염, 혈관 장애가 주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 청신경 종양도 간혹 발견되기 때문에 청신경 엠알아이를 촬영하기도 합니다. 돌발성 난청은 기본적으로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로 치료합니다. 이 외에도 혈액순환 개선제, 혈관 확장제, 항바이러스제, 이뇨제 등의 약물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당뇨나 간염 등의 기저질환이 있거나 전신적 스테로이드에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고막 안쪽에 주사로 직접 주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좋으며 가급적 짜고 기름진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